게르르 가서 밤에 잤는데 저녁까지 잠깐 틀고서 밤에 에어컨을 한 번도 안 틀었는데 더위를 못 느끼겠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 되게 숙면을 취할 수 있었어요. 더군다나 제가 예, 단열이 잘 되더라고요.
아, 단열이 잘 돼서.
그러니까 그 저녁 한 7, 8시 정도까지 틀면 밤에 잠자기 전에 잠깐 혹시 틀게 되면 틀고 무더웠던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밤에는 한 번도 에어컨을 안 틀고 잤어요.
예. 예. 예.
근데 그게 그 게르에서 제가 여름을 다 났어요.
아, 그래요.
그래서 조금 되게 많이 감사했어요.
아, 그래요. 예. 예.
작년 여름에.
겨울에는 어떻습니까?
겨울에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그 전기 판넬이 깔려 있는데 그거를 전 사용을 안 해요.
예.
그리고 벽난로를 쓰는데 저녁에 한 10시 그 정도 벽난로를 피면 이게 30도까지 올라가요, 온도가.
예. 예.
그래가지고 우리 막내 아들이랑 같이 사는데 막내 아들이 더워서 속옷만 입고 막 뛰어다닐 정도로 <laughs> 너무 덥다고.
예. 아, 그 안에서.
예, 예, 그리고 나서 거의 안, 그러고 나서 단열을 안 하는 거죠. 밤에, 그럼 이제 그 난로가 보통 12시에서 1시면 꺼져요.
예.
근데 아침 되면 그때도 아침이 돼도 16도에서 20도 사이를 온도를 유지를 해줘요.
예.
그러니까 추우면 아침이면 장작 한두 개를 넣거나 아니면 안 넣거나 그렇게 하니까 거의 저 같은 경우는 난방비는 제가 그 장작을 4루베를 샀거든요.
아, 예. 예. 예.
그래서 4루베를 샀는데 그게 남았어요.
아,
그러니까 겨울 내내 난방비가 한 60만 원.
예.
그러니까 이제 여름에 봄쯤에 사면 장작비가 좀 싸거든요.
예.
그래서 배달비까지 60몇만 원 든 것 같은데 그거를 겨울 다 나고 아직도 장작이 남았으니까.
예. 아,
예, 근데 제가 계속 아들이, 그 막내 아들이 방학이라 거의 게르 거의 살았거든요. 겨울에도.
아, 예. 예.
예, 이렇게 공부하고 하느라고. 근데 하여튼 그런 면에서 난방 면에서는 아주 진짜 우수하더라고요.
예, 며칠씩 외출하고 오시면 어떻게 돼요?
그래도 뭐 밖에가 영하 10도 정도 떨어져도
예.
안에는 영상이에요. 늘. 영상, 많이, 많이 떨어져도 10도, 영상 10도나, 그 뭐 하면 조금 그렇죠.
아, 아, 며칠씩 난방 안 하고 있다가 오시고, 아,
예, 예, 예. 아니면, 그, 뭐, 저기, 최고 제가 떨어진 게 9도까지 본 것 같은데, 햇빛이 있는 날은 한 14도, 12도, 14도에 15도 사이 왔다 갔다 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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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밖에가 영하여도. 그러니까.